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는 up, up, up 올라갑니다. 넷플릭스의 K-POP 데몬헌터스가 역대 최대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라는 미국 언론 비지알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K-POP 데몬헌터스 관련 미국 언론 기사를 검색해보면 무려 이십사 시간 안에 약 육십 개 이상의 미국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전세계 언론이 아니라 미국에서만 쏟아진 기사가 약 육십 개라는 것은 이 영화의 세계적 현상을 간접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영화는 팔 주째가 들어서면서 신규 영화가 올라오면 뚜렷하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순위를 보면 전 세계에서 사 개국이 일 위에 올라 있는데 이 나라들을 보면 흥미롭습니다. 말레이시아, 대만, 홍콩 이 나라들은 전통적으로 K-pop과 K드라마에 열광하는 나라들이지만 하지만 남은 한 나라는 의외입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은 사 위까지 순위가 떨어졌다 이 일 전부터 다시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전 세계에서 NETFLIX 구독자가 가장 많은 미국에서 이 영화의 순위를 받치고 있고 heatmap을 보면 이 영화의 열기는 아직도 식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이 영화의 흥행 소식을 전하는 미국 언론 비지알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POP 걸그룹이 세상을 악마로부터 구한다. 이 설정만으로도 K-pop을 사랑하는 전세계 수천만 NETFLIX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K-POP 데몬헌터스가 지난 유월 넷플릭스에서 첫 공개된 이후 보여준 행보는 그야말로 경이롭습니다. 실제 K-POP 스타들이 부른 오리지널 곡을 담은 이 애니메이션 뮤지컬 어드벤처는 NETFLIX 역대 최다 시청 영화 사 위에 올랐습니다. NETFLIX 최신 탑텐 데이터 기준 현재까지 일억 오천팔백팔십만 뷰를 기록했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K-POP 데몬헌터스는 NETFLIX 애니메이션 영화 사 위가 아닙니다. 전체 사 위라는 뜻입니다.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한 지 한 달이 넘었지만 그 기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팔월 삼일까지 칠 일간 이어진 NETFLIX 오리지널 영화 K-POP 데몬헌터스는 전세계 이 위를 굳건히 지키며 이천육백삼십만 뷰를 추가했습니다. 아, 그리고 칠 주 동안 전례 없는 기록을 세운 후의 이야기입니다. 이 헌트릭스의 히어로들은 정말 골든입니다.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과 매기간 크리스 아페란스 감독의 K-POP 데몬헌터스는 당연히 허구의 차트 일 위를 달리는 K-POP 걸그룹 헌트릭스를 따라갑니다.
이들은 비밀리에 악령 사냥꾼으로 활동합니다. 영화에서 걸그룹의 최대 라이벌로 등장하는 이 보이그룹은 사실 걸그룹의 팬덤을 빼앗고 혼란을 야기하려는 악마 집단으로 밝혀집니다. 말할 필요도 없이 두 가상의 그룹은 영화 내내 최고 수준의 중독성 있는 곡들을 연주하는데 엔딩 크레딧이 올라간 후에도 오랫동안 계속 흥얼거릴 거라고 장담합니다. NETFLIX 보도자료에 따르면 아페란스는 배우들이 영화에 독창적인 분위기를 부여했다고 칭찬하며 K드라마의 감성과 코믹한 에너지를 조화시켰다고 말합니다. K-POP 데몬헌터스의 음악은 테디, 투엔티포, 제나 앤드류스 등 업계 거물들이 제작했으며 트와이스의 수록곡 Takedown은 영화의 클라이맥스를 진정한 팝의 향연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영화의 명곡 Golden은 We Going Up Up Up이라는 흥겨운 가사로 그 자체로 큰 인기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서 수많은 밈의 사운드 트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빌보드 글로벌 이백 차트 일 위를 차지했고 빌보드 스트리밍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최초의 여성 그룹 곡이라는 역사를 썼습니다. 영화 자체는 소녀들이 명성보다 팬을 선택하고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감동적인 결말로 끝납니다. 간단히 말해 재미있는 장르 혼합으로 시작된 이 영화는 이제 진정한 글로벌 팝 문화 이벤트로 성장했습니다. 다음은 K-POP 데몬헌터스는 왜 이렇게 중독성이 강한가란 레딧 게시글에 달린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어크로스 더 스파이버스를 보면서 느꼈던 감정이 떠올라요. 토요일 아침에 봤는데 끝날 즈음엔 소름이 돋아서 바로 저녁 세션 티켓을 예매했어요. 후회는 없어요. 노래 정말 노래요. 저는 K-POP을 안 듣고 그 분위기를 잘 이해하지 못해요. 건강한 팬들보다 악의적인 팬들과 더 많이 소통해 봤는데 가사 랩이 더 좋은 노래들이 많잖아요. 엄밀히 말하면 뮤지컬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쩌면 현대 뮤지컬의 탄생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정말 잘 됐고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블랙핑크 앨범에도 수상 경력이 많은 아티스트들이 참여했는데 그냥 배경음악으로만 썼을 뿐이에요. 영화 노래의 연관성은 전혀 없어요. 네, 뭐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라디오에서 우연히 K-POP을 듣기도 하는데 정말 중독성 있거든요. 가장 좋은 설명은 바로 연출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게 의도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캐릭터 디자인, 세계관, 사운드 품질, 독특한 K-드라마적 요소, 심지어 애니메이션과 실사를 병행하기로 한 결정까지.
진짜요. 저도 K-POP 팬은 아니지만 영화는 여러 번 봤어요. 오늘 두 번 봤는데 그냥 배경음악으로 봤어요. 노래, 스토리, 유머 그리고 스토리라인이 훌륭하고 영화가 독창적인 애니메이션이나 미술 스타일을 사용하여 어떤 사람들에게는 중독성이 있다는 사실, 저는 열 번이나 봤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는 미국식 뮤지컬 판타지 영화처럼 보이지도 않았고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한국 문화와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성장했거나 일하는 제작진과 음악 프로듀서들 덕분입니다. 예를 들어 K드라마 trope 루미의 K드라마 moment. 중독성이라는 측면에서 K-POP 장르의 핵심적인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술적 가치가 다소 부족할 수도 있지만 주된 목표는 바이럴 마케팅이고 음악은 귀에 맴도는 매력이며 외모와 춤은 기억에 남습니다. 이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 영화의 속도감이 정말 최고라고 생각해요. 농담의 타이밍, 적절한 타이밍의 노래, 스토리의 흐름, 게다가 신나는 음악도 장점이에요. K-pop 데몬 헌터스는 영화에 집중하게 해줬고 흐름도 완벽했어요. 영화 속 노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영화 초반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장면에서도 노래가 재밌었고 노래도 정말 좋았어요. 게다가 모든 캐릭터들의 개성이 스토리와 잘 어울렸어요. 여덟 살짜리 아이가 티비를 켜자마자 바로 이 노래를 틀어요. 전 모든 노래의 사분의 삼을 십육억 육천삼백칠십팔만 사천구백삼십구 번이나 들었는데 정말 중독성 있어요. 심지어 조금 더 큰 아들 둘이 이 노래를 듣고 있는 걸 우연히 봤는데 너무 놀라서 왜 보고 있는지도 몰랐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제 아홉 살 딸 아이는 이미 이 영화를 여섯 번이나 봤는데 지난 주말에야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노래들이요, 마치 앨범을 다시 듣는 것 같은데 대화가 있는 것 같아요. 뮤지컬 같지만 영화처럼요. 그리고 등장인물 대사를 실제로 외울 수도 있어요. 디즈니 영화들처럼요. 노래도 엄청 중독성 있어요. 전에는 K-POP을 좋아해 본 적이 없어서 제 음악은 대부분 이혼한 아빠 록인데 이 영화 보고 스포티파이에서 K-POP을 추가하게 됐어요. 제작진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캐릭터들의 감정을 표정 연기로 완벽하게 표현해냈죠. 사운드 트랙도 명곡들로 가득했지만 무엇보다 좋았던 건 바로 가수들이었어요. 모든 곡을 감정에 충실하게 불렀죠.
영화 너무 좋아요. 고양이가 화분을 넘어뜨리는 장면부터 영화 내내 고양이가 넘어진 것에 집착하는 장면까지 정말 좋았어요. 하지만 음악과 코미디가 제게는 중독성 있는 요소인 것 같아요. 단 한 장면도 싫어하지 않았던 유일한 영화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한국 팝이나 한국 드라마 팬은 아니지만 이 영화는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극찬하는지 결말에서 알 수 있었어요. 맙소사, 내가 소다팝을 얼마나 많이 반복했는지 보면 내 영혼이 사라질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절대 다시 보는 걸 안 해요. 이 영화는 벌써 네 번이나 봤어요. 정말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해요. 엄청난 공을 들인 만큼 한 번에 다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영상미는 정말 훌륭하고 액션은 흥미진진하며 매 프레임마다 수많은 사건들이 펼쳐지고 캐릭터들의 표정과 개성은 훌륭하고 댄스 퍼포먼스와 안무는 완벽하고 시각적인 개그도 많아요. 그리고 이건 영상미에 대한 이야기일 뿐이에요. 노래, 스토리, 유머 그리고 스토리라인이 훌륭하고 영화가 애니메이션이나 독창적인 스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에게는 중독성이 있습니다. 네, 저는 서른일곱 살이라 좀 늙었어요. 노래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요. 그리고 복근도 이제 없어요. 노래 때문인 것 같아요. 너무 중독성 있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미국에서 왜 계속 역주행하면서 이 영화가 사회적 현상이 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일 위에 올라있기 때문에 이 영화는 당분간 상위권을 유지하며 꾸준히 시청률을 상승시키며 NETFLIX 역대 영화 일 위에 오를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